겉으로 보기에 모든 것을 다 가진 듯한 한 가족이 있었어요. 막대한 재산을 가진 어머니, 그리고 장래가 유망한 법조인 사위. 그 사위에게는 스물한 살의 평범한 여대생, 이종사촌 동생이 있었죠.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이들의 관계가 끔찍한 비극의 중심에 놓이게 됩니다. 오늘은 한 사람의 의심이 어떻게 잔혹한 범죄로 피어났는지 그 기록을 따라가 봅니다. 이 사건에는 네 명의 주요 인물이 등장해요. 먼저 사건 전체를 설계한 설계자, 오십 대 여성 A입니다. 그녀는 오직 딸의 행복만을 바라는 어머니였다고 해요. 다음은 A의 친조카이자 그녀의 지시를 행동으로 옮긴 행동대장 B인데요. 그는 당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B의 고등학교 동창으로 거액의 제안에 함께 가담한 공모자 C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비극의 희생양이 된 피해자 하씨입니다. 그녀는 A의 사위와 이종사촌 관계였던 스물한 살의 대학생이었죠. 딸의 가정을 지키고 싶었던 어머니의 마음, 돈이 필요했던 조카와 그의 친구, 그리고 아무것도 모른 채 자신의 삶을 살아가던 한 청춘. 도대체 무엇이 이들을 살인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몰고 갔을까요? 모든 것의 시작은 아주 사소해 보이는 전화 한 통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A의 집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와요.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낯선 여자의 목소리는 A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게 됩니다. 따님의 남편 될 사람, 즉 사위가 이종사촌 여동생인 하씨와 불륜관계에 있다. 처음에는 그저 황당한 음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한번 심어진 의심의 씨앗은 A의 마음속에서 무섭게 자라나기 시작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A는 사위와 함께 있을 때 우연히 그의 휴대폰으로 걸려온 전화를 보게 돼요. 젊은 여자의 목소리였죠. A가 누구냐고 다그쳐 묻자 사위는 당황한 나머지 사실은 다른 여자였음에도 하씨로부터 걸려온 전화라고 거짓말을 하고 맙니다. A에게 이 거짓말은 익명의 제보가 사실이라는 확신을 심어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어요. 그때부터 A의 집착이 시작되어 그녀는 가장 먼저 자신의 친조카인 B를 불렀습니다. B에게 피해자 하씨의 인상착의와 아파트 위치를 알려주면서 미행을 지시했죠.
이것이 바로 이 년간 이어진 끈질긴 감시의 서막이었습니다. B를 시작으로 운전기사, 심지어 현직 경찰관까지 포함된 미행팀은 순식간에 이십여 명으로 불어났어요. A는 이들을 움직이기 위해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약 이 년간의 미행의 대가로 지급된 돈은 무려 오천여만 원에 달했죠. A는 그저 뒤에서 돈만 대는 배우가 아니었어요. 그녀는 직접 미행에 동참해 현장을 지휘했습니다. 매일같이 미행자들에게 그날의 행동 요령을 알려주거나 심지어는 그들이 미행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감시하기 위해 미행자들을 감시하는 일까지 서슴지 않았죠. 불륜 현장만 잡아주면 수천만 원을 주겠다. 그녀는 거액의 성공 보수까지 내걸며 이들을 더욱 채찍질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이십여 명의 인력이 한 젊은 여성의 일거수일투족을 쫓았지만 그들의 손에 들어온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불륜을 증명할 사진 한 장, 하다못해 의심스러운 정황조차 발견하지 못했죠. 하지만 증거가 없다는 사실은 A의 의심을 거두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녀를 더욱 초조하고 집요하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이 년간의 집요한 미행에도 아무런 증거를 찾지 못하자 A의 초조함은 극에 달해요. 그러던 이천일 년 삼월 이십육일, A는 예비판사로 근무하던 사위의 사무실이 있는 법원 복도에서 직접 잠복을 합니다. 그때 A의 눈에 한 젊은 여성이 사위의 판사실로 들어가려는 모습이 포착돼요. A는 그 여성이 하씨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녀는 곧장 사위에게 달려가 다시는 하씨가 법원으로 찾아오거나 전화하지 못하게 하라 라고 강력하게 경고하죠. 이 이야기는 피해자 하씨의 아버지의 귀에까지 들어갑니다. 격분한 아버지는 사흘 뒤인 삼월 이십구일 직접 A와 대면해요. A는 하씨가 법원에 찾아온 것을 똑똑히 봤다고 주장했고 아버지는 내 딸은 법원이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 라며 강하게 반발했죠. 언쟁 끝에 두 사람은 함께 법원 현장을 확인하러 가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갈등의 골은 봉합되지 않았어요. 돌아오는 차 안에서 A는 하씨의 아버지에게 결코 해서는 안 될 말을 내뱉고 맙니다. 딸 단속이나 잘하세요. 딸이 이놈 저놈 붙어먹고 시집가서 잘 사나 두고 봅시다. 이 모욕적인 말은 피해자 가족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날 저녁부터 거친 항의가 빗발쳤고 결국 한 달 뒤인 사월 이십사일 아버지는 A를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합니다.
설상가상으로 같은 해 팔월 법원은 A에게 피해자에 대한 접근금지 가처분을 결정을 내려요. 이제 A는 법적으로도 피해자 주변에 접근하거나 미행을 해서는 안 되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사회적 지위가 있던 A에게 이 일련의 사건들은 참을 수 없는 굴욕이었어요. 증거를 찾으려다가 오히려 범죄자 취급을 받게 된 것이죠. 실추된 위신, 그리고 피해자 가족에 대한 앙심으로 그녀의 집착은 이제 서서히 분노와 복수심으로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들 방 컴퓨터와 안방의 녹화기를 연결해서 사위가 집에 들렀을 때 하씨와 이메일을 주고받는지 감시하려 하는 등 온갖 방법을 동원했지만 여전히 물증은 없었죠. 불륜을 증명할 수도, 그렇다고 의심을 거둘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 딸의 행복을 지켜야 한다는 왜곡된 모성애와 복수심에 사로잡힌 A는 마침내 가장 끔찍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이 의심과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 그리고 내 딸이 완벽하게 행복해지는 길은 하씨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뿐이다. 이천일 년 시월 팔일 저녁 여섯 시, A는 자신의 승용차 안에서 조카 B에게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합니다. 더는 불륜 현장을 잡을 수가 없으니 차라리 하씨를 없앴으면 좋겠다. 죽일 사람을 찾아봐라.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순간이었습니다. 죽일 사람을 찾아봐라. 이모인 A의 서늘한 지시를 받은 조카 B는 고등학교 동창인 C를 찾아가요. B는 A의 제안을 C에게 전달했고 두 사람은 한 젊은 여성의 목숨값으로 일억 칠천오백만 원을 요구했습니다. A는 이를 받아들였죠. 지시가 내려진 지 불과 사흘 뒤인 이천일 년 시월 십일일 A는 승합차 안에서 B에게 현금 오천만 원이 담긴 돈 뭉치를 건넸어요. 살인을 위한 착수금이었습니다. B는 다음 날 이 돈을 그대로 C에게 전달했고 돌이킬 수 없는 계약은 그렇게 성립되었습니다. 하지만 거액의 돈을 손에 쥔 B와 C의 첫 번째 계획은 어설프기 짝이 없었어요. 그들은 피해자를 직접 노리는 대신 피해자의 아버지에게 먼저 접근하기로 합니다. C는 땡땡 무역대표라는 가짜 명함까지 만들어서 사업가 행세를 하며 아버지에게 접근했죠. 어떻게든 약점을 잡아내 그걸 빌미로 딸인 하씨와 접촉할 기회를 만들려고 했던 겁니다. 하지만 사업 경험이 전무했던 이들의 어색한 연기는 금세 탄로가 났고 아버지가 의심을 품기 시작하면서 이 계획은 허무하게 실패로 돌아갔어요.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 이천이 년 일월이 되었습니다.
돈은 이미 지급됐지만 아무런 소식이 없자 A의 인내심은 바닥을 드러내요. 그녀는 추적을 피하기 위해 타인의 명의인 휴대전화, 이른바 대포폰과 공중전화를 이용해서 거의 매일같이 B에게 전화를 걸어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돈만 가져가고 일을 처리하지 않느냐. 오천만 원을 다시 내놓던지 아니면 C를 닥달해서 하루빨리 하씨를 납치해 살해하라. 그리고 살해하는 즉시 상황을 보고해라. A의 목소리에는 이제 초조함을 넘어선 살기가 배어 있었죠. A의 끊임없는 성화에 B와 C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판단합니다. 그들은 어설픈 계획을 모두 버리고 직접적이고 폭력적인 방법으로 방향을 틀어요. 이천이 년 이월 구일, C는 범행에 사용할 공기총 한 정과 실탄 이백 발을 구입합니다. 같은 달 이십오일에는 B와 함께 철물점에 들러 피해자를 결박할 때 쓸 쌀포대와 노끈을 사서 차 트렁크에 싣죠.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월 하순, B는 피해자의 아파트 앞에서 잠복하던 중 이모인 A에게 자신들의 차에 실어둔 공기총을 보여주면서 범행 준비가 끝났음을 알려요. 바로 그때 A가 이 모든 계획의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줍니다. 그녀는 조카 B에게 자신이 알아낸 결정적인 정보를 전달해요. 하씨는 매일 새벽 혼자서 수영장에 다닌다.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 인적이 드문 시간. A는 이 기회를 틈타 확실하게 납치하고 살해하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합니다. 이제 B와 C에게 남은 것은 그 마지막 새벽을 기다리는 것뿐이었죠. A가 건네준 새벽 수영이라는 마지막 퍼즐 조각으로 B와 C의 계획은 완벽해졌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피해자를 확실하게 제압할 추가 인력이었어요. B와 C는 납치를 도와줄 공범들을 포섭했고 마침내 모든 준비를 마친 채 마지막 새벽을 기다립니다. 이천이 년 삼월 삼일 새벽 다섯 시, B가 운전하는 승합차가 피해자의 아파트 근처 대로변에 멈춰서요. 차 안에는 C를 비롯한 공범들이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목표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사십 분이 지나도록 피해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어요. 첫 번째 시도는 실패였습니다. 이틀 뒤인 삼월 오일 새벽 다섯 시, 이들은 다시 같은 장소에서 잠복했어요. 그러나 그날 역시 피해자는 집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번의 실패로 초조함이 극에 달했을 무렵 운명의 날인 삼월 육일이 밝아왔어요.
그날 새벽 다섯 시 삼십칠 분, 드디어 아파트 정문으로 수영장으로 향하는 피해자 하씨가 모습을 드러냈어요. 잠복해 있던 승합차에서 공범들이 튀어나와 순식간에 하씨를 덮쳤습니다. 밖에서는 하씨를 차 안으로 밀어넣고 안에서는 C가 하씨를 잡아당겼죠. 짧은 순간 하씨는 속수무책으로 차량 뒷좌석에 내동댕이 쳐졌고 승합차 문은 굳게 닫혔습니다. 납치를 도운 공범들은 그대로 흩어졌고 차 안에는 운전대를 잡은 B와 뒷좌석의 C, 그리고 그들의 희생양인 하씨, 이렇게 셋만 남게 됐죠. 승합차는 올림픽대로를 통해 하남시 방향으로 질주했어요. 달리는 차 안, C는 미리 준비해둔 비닐 테이프로 하씨의 입과 손을 겹겹이 감아 결박했습니다. 발목은 노란색 노끈으로 단단히 묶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장의 커다란 쌀포대를 이용해 하씨의 상체와 하체를 각각 덮어씌워 한 줌의 빛도 한치의 움직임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차량은 마침내 인적이 끊긴 하남의 한 등산로 입구 어둠 속으로 멈춰섰습니다. C는 축 늘어진 하씨를 어깨에 들쳐맸고 B는 차에서 미리 장전해둔 공기총을 꺼내들었어요. 두 사람은 함께 등산로 옆 산속으로 백 미터가량 걸어 들어갔습니다. C가 하씨를 땅바닥에 내려놓고 주변을 낙엽으로 덮은 뒤 B에게서 공기총을 건네받았죠. 그리고 그는 하씨의 머리를 향해 여섯 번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훗날 B와 C는 피해자가 별다른 반항을 하지 않았다고 진술했어요. 하지만 국과수의 부검 결과는 그들의 진술이 거짓임을 증명했습니다. 피해자의 왼쪽 팔 위쪽 뼈는 여러 조각으로 부서진 상태, 즉 분쇄골절이었죠. 이는 단순한 제약 과정에서 생길 수 없는 극심한 폭력이나 가혹행위가 있었음을 암시하는 흔적이었습니다. 그날 새벽, 어두운 산속에서 스물한 살의 젊은 여성이 마지막으로 겪었을 고통과 공포는 가해자들의 진술 속에 숨겨진 채 그렇게 차가운 증거로만 남게 됐어요. 이천이 년 삼월 육일 아침 여덟 시 팔 분, 범행을 마친 B는 인천의 한 공중전화에서 이모 A에게 세 차례에 걸쳐 전화를 겁니다. 그리고 이틀 뒤인 삼월 팔일 부산으로 내려가서 A를 직접 만나 피해자의 사망 사실을 보고해요. 열흘 뒤인 삼월 십육일 등산객에 의해 피해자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사건은 세상에 드러나죠.
언론 보도를 통해 시신 발견 소식을 접한 A는 범행이 탄로날 것을 두려워하며 완전 범죄를 위한 마지막 단계를 시작합니다. 그녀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침착하게 움직였어요. 바로 다음 날인 삼월 십칠일 새벽 한 시, A는 B의 승합차 안에서 도피자금 명목으로 현금 구백만 원을 건네면서 즉시 해외로 떠날 것을 지시합니다. A의 지시에 따라 B는 삼월 이십일 베트남으로 도주했죠. A는 곧바로 C의 도피도 준비해요. 그녀는 B의 여동생을 통해서 C에게 도피자금 사백만 원을 전달했고 C 역시 삼월 이십이일 중국 상해로 몸을 숨겼습니다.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C는 얼마 지나지 않은 사월 일일 한국으로 다시 돌아와요. 이 사실을 알게 된 A는 경악하면서 C를 다시 해외로 내보내기 위해 직접 나섭니다. 사월 삼일 그녀는 서울의 한 공중전화 박스에서 C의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C가 빨리 외국에 나가야 하니 이 말을 꼭 좀 전해달라 라는 메시지를 남기죠. A의 절박한 독촉에 C는 이틀 뒤인 사월 오일 홍콩으로 재차 도주합니다. 하지만 돈으로 시작된 범죄는 돈으로 덮을 수 없었고 꼬리는 결국 밟혔습니다. 약 일 년 뒤인 이천삼 년 사월 해외에 숨어있던 B와 C가 검거돼서 국내로 송환됐고 이들의 자백으로 배후에 있던 A의 모든 범행이 드러나게 돼요. 마침내 세 사람은 법의 심판대에 섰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사건을 교사한 주범 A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어요. 살인을 직접 실행한 조카 B와 그의 친구 C에게는 각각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검사는 B와 C의 형량이 너무 가볍다며 항소했고 이 심 재판부는 이 주장을 받아들였어요. 이 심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살인행위에 직접 나아간 피고인 B씨의 책임이 배후에서 공모한 피고인 A보다 결코 가볍지 않다. 돈의 유혹에 빠져 무고한 생명을 잔혹하게 앗아간 실행범들의 죄가 살인을 지시한 주범의 죄와 무게가 다르지 않다는 것이었죠. 결국 B와 C의 형량은 일 심의 징역 이십 년에서 무기징역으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사건은 대법원으로 이어졌어요. 피고인들은 각자의 억울함을 호소하며 상고했지만 대법원의 판단은 단호했어요. 이천오 년 대법원은 피고인들과 검사의 상고를 모두 기각하고 원심, 즉 이심의 판결을 그대로 확정합니다. 이로써 사건의 설계자 A, 행동대장 B, 그리고 공모자 C, 세 사람 모두에게 내려진 무기징역이 최종 확정되면서 한 여인의 삐뚤어진 집착이 빚어낸 끔찍한 청부살인극은 법의 엄중한 심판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법의 심판은 끝났지만 이 비극이 우리에게 남긴 질문들은 여전히 무겁게 남아있어요. 이 모든 일의 시작이었던 피고인 A의 마음속에는 과연 무엇이 있었을까요? 재판부는 그녀의 범행 동기 중 일부가 남편의 외도로 고통받았던 자신이 겪은 불행을 딸에게만큼은 대물림하고 싶지 않았던 삐뚤어진 모성애에서 비롯된 측면이 있다고 봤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딸의 가정을 지키고자 했던 처절한 몸부림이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동시에 돈이면 무엇이든 해결할 수 있다는 오만함이 빚어낸 비극은 아니었을까요? 이십여 명의 미행팀을 이 년간 운영하고 한 사람의 목숨값으로 일억 칠천오백만 원을 아무렇지 않게 제안할 수 있었던 그 모습에서는 자신의 의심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위험한 독선이 엿보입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의 끝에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이 년이 넘는 미행과 감시, 끈질긴 추적과 법적 다툼, 그리고 잔혹한 살인. 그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A가 그토록 확신했던 불륜의 증거는 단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의 집요한 의심 때문에 이제 막 피어나던 스물한 살의 한 청춘이 차가운 땅속에 묻혔다는 비극적인 사실만 남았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이유도 그 어떤 명분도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갈 권리가 될 순 없죠. 안타깝게 희생당한 피해자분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요한 밤이었습니다.